오늘은 무과금이 어떤 챔스코인 타는 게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혼란이나 그 레반 같은 사기 힘든 것들을 제외하고 오억 이내로 알려드릴게요. 아, 참고로 이번에는 쿠폰으로 매물을 뿌릴 그룹 A조, B조, 그리고 G조, H조 네 조의 선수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A조의 뮌헨 자네, 슈퍼카스부에 좋긴 한데 약발이고 보보 활동량도 애매해서 일단 성능적으로는 안 좋긴 한데 얘가 현실 축구에서는 은근 잘해서 나쁘지 않은 평점을 받고 있어서 오버롤 오를 것 같아요, 이 친구. 그래서 어... 쓰기는 애매하지만 오버롤은 오를 것 같아요. 오버롤 오를 것 같은 걸로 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시알라. 무시알라도 특성은 괜찮은데 활동량이 보보. 그리고 이제 스부가 또 속가가 안 올라가서 애매하긴 한데 얘도 현실 축구에서 잘해서 이제 평점을 워낙 잘 받기 때문에 얘도 오를 것 같아요. 얘도 잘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나브리. 나브리는 어 볼컨트롤, 볼컨트롤 스부를 갖고 있어서 엄청 좋지는 않은데 얘, 얘도 은근 잘해요. 게임에서 은근 잘, 잘하기 때문에 무조건 오버롤 올라요, 얘도. 이제 그룹 A조의 맨유 래시포드가 있는데 어, 얘네가 일단 뮌헨한테 졌기 때문에 오버롤이 엄청나게 오르진 않을 건데 그래도 래시포드 정도면 삼억 주고 살만해요. 실축에서 은근 잘하기 때문에 삼억 주고는 살만하다. 그 다음에 이제 그룹 B조에 있는 아스날. 아스날 일단 사카. 이 사카가 진짜 좋거든요. 이 가속이 올라가는 수부 나이프를 받았고 약발도 그래도 사 정도로 받았고 아스날에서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오버롤 오를 것 같아요. 그리고 활동량도 높고 얼리 크로스까지 받은 거 보니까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카. 그리고 이번엔 트로사르. 트로사르가 온지 많이 안 됐겠는데 그래도 잘 적응한 것 같아요. 어시도 한번 주고 골도 한번 넣고 가속, 가속이 또 올라가는 수부예요. 나머지는 살짝 구리긴 한데 수부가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 정도면 얘가 잘하는 편이어서 물론 서, 물론 지금 부상이긴 한데 엄청 큰 부상 아니어서 바로 나을 거예요. 그 다음 데클런. 데클런은 그냥 잘하죠. 데클런 잘하니까 잘하고 육각형 스탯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오를 거예요. 외데고르 또한 얘가 평점도 이번에 잘 받았고 이제 라크로케타도 달고 있기 때문에 얘도 오를 것 같아요. 라크로케타가 엄청 좋게 느껴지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게 받은 것 같아요, 외데고르. 제주스가 얘도 오르긴 오를 거예요. 평점 잘 받았어요, 제주스도. 그 다음 하베르츠. 하베르츠는 일단 큰 키의 약발사가 장점이긴 한데 평점을 잘 받았어요. 네, 평점을 잘 받아서 얘도 오르긴 오를 거예요.
하베르츠도 오르긴 올라요. 그리고 이게 왜 매물이 많냐 하실 수 있는데 이번에 쿠폰을 뿌려서 매물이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또 이번에 가격이 엄청 떨어질 때 많이 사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바르셀로나. 어, H조 바르셀로나인데 이번에는 하피냐, 하피냐가 활동량이 눕눕이어서 애매하긴 한데 하피냐가 이번에 좀 잘했기 때문에 이제 하피냐도 오버롤이 오를 거예요. 이게 지금 성능보다는 오버롤 오르는 기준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번 챔스는 솔직히 성능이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긴도안, 긴도안도 이번에 평점 괜찮게 받았고 맨시티에서도 잘하던 선수이기 때문에 긴도안도 이번에 잘 오를 것 같아요. 그리고 펠릭스, 펠릭스가 이번에 두 골인가 넣어서 잘했거든요. 이번에 펠릭스 씨에프라는 포지션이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펠릭스 오버롤 무조건 올라요. 그리고 가비, 가비는 일단 바르샤에서 열심히 뛰는 선수이고 미드 엔진으로 나쁘지 않은 스브를 받았고 좋은 건 아니지만 나쁘지 않은 스브. 그리고 가비의, 어, 단점이라고 하면 피지컬이긴 한데 얘도 일단 오버롤은 오를 거예요. 일단 가격도 올라가겠죠, 오버롤이 오르면. 이제 평, 평점, 평점도 좋고 해서 오버롤 오를 거예요. 그 다음 쿤데. 쿤데도 일단 수비를 잘하죠. 활동량이 눕눕이어서 애매하긴 한데 뭐 쿤데는 풀백으로 쓰면 쓸만하긴 하거든요. 이 정도는 성능도 나쁘지 않긴 해요. 이게 지금 스탯이 이래서 그렇지 나중에 오버롤이 올라가면 이거 스탯 좋아지거든요. 그 다음에 에프씨 포르투. 포르투가 우승할 확률은 매우 적긴 하죠. 굳이 굳이 뽑자면 갈레누. 일단, 일단 갈레누가 원래 포르투에서 잘하는 친구거든요. 갈레누로 뽑았고 이 친구도 오버롤이 일 정도는 오를 거예요. 오버롤이 오르긴 할 건데 그 한 팔 강, 십육 강쯤에서 떨어질 확률이 높죠. 포르투. 타레미. 활동량 보여서 애매하긴 한데 약발 사이에다가 그래도 이 친구는 이번에 평점 잘 받아서 오버롤 오를 거긴 합니다. 아, 오버롤 오를 겁니다. 맨시티, 맨시티의 일단 첫 번째 알바레즈. 이번에 알바레즈가 엄청난 득점을 해서 평점이 엄청 올랐거든요. 아르헨티나에서도 잘 뛰고 지난 맨시티 선발도 아닌, 선발이 아닌데도 그래도 나쁘지 않게 뛰었어요. 알바레즈가 지난 챔스에서도 엄청 잘했기 때문에 알바레즈는 무조건 오를 것 같아요. 그 다음 누니스. 누니스는 일단은 스부도 아키텍트에 노부의 어, 약발사로 나쁘지 않은 약발도 갖고 있고 적응을 잘 못했을 수도 있는데 이번에 평점도 나쁘지 않게 잘 받은 것 같아요.
이번에 좀 잘한 것 같아요. 그 다음 아케. 아케는 이번에 평점도 잘 받아서 잘 오를 것 같아요. 수비도 잘하고. 다음 포든, 필포든. 이번에 어, 필포든이 솔직히 말하면 성능적으로는 너무 구리긴 하거든요. 약발 삼에다가 활동량도 높노, 그리고 스부도 살짝 애매하고 해서 이게 성능적으로는 아니지만 그래도 포든도 현실 축구에서 잘하기 때문에 맨시티에서도 잘 뛰고 해서 얘도 오버롤이 오를 것 같아요. 다음은 고메스. 고메스 음, 다음은 고메스. 고메스는 어, 아마도 작년부터 있었긴 했는데 이 친구가 선발이 아니긴 해도 그래도 잘하는 친구이고 성능적으로 나쁘지 않거든요. 이 스부도 마크가 있고 어, 가마차기 시야, 어, 긴패스 이런 건 애매한데 마크 크로스 이거 두 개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페이스 이런 이런 수비 스탯도 다 은근 잘 나왔기 때문에 얼크도 달려있고, 그 다음 라이프치히, 라이프치히에 있는 케빈 캄플. 라이프치히전에서 아마도 득점을 했을걸요. 네, 득점을 해서 일단 무조건 떨어지진 않고 무조건 오르긴 오를 거예요. 근데 라이프치히가 그래도 우승까지 가는 건 좀 애매해서 라이프치히로 이제 끝까지 코인을 타긴 애매하죠. 슬라거, 이 친구도 잘하긴 해요. 이 친구 잘해요. 수가 애매하긴 해도 보는 활동량이 적태 이런 것도 있고 스탯도 육각형으로 잘 나왔기 때문에 어, 성능적으로 나쁘지 않고, 이게 만약 오버롤이, 오버롤이 엄청 오르게 된다 하면 진짜로 성능이 엄청 좋은 친구일 것 같아요. 키가 작아도 이 정도면 쓸만해요. 그리고 헨릭스, 헨릭스도 현실에서 잘하는 친구긴 하거든요. 활동량이 보보여서 애매하긴 한데 이제 얼리 크로스 달려있고 이런 것도 달려있고 어, 성능적으로 괜찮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라이프치히가 오버롤이 엄청 많이 오를 일은 없기 때문에 이 라이프치히랑 어, 여기 있는 에프씨 포르투 이 친구들은 어, 엄청 추천하기는 애매하고 그래 좀 추천할 만하다 한 친구들이고, 나머지 맨시티, 맨시티 애들은 거의 다 오르, 오르긴 올라요. 근데 그 중에 알바레즈가 특히 많이 오를 것 같고, 이번에 두 골 넣어서 알바레즈가 오를 것 같고, 이제 아케랑 누니스도 잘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포든이랑 셋이 오를 것 같고, 이제 바르셀로나의 펠릭스가 이번에 또 아마도 펠릭스가 이제 두 골을 넣었기 때문에 펠릭스도 잘하고, 가비, 쿤데 이런 친구들도, 가비, 쿤데, 하피냐 이 세 친구도 엄청 열심히 뛰고, 이제 귄도안이 맨시티에서도 잘하고 이제 바르샤 와서도 잘하, 잘하기 때문에 어, 바르샤 친구들도 다 오르긴 올라요.
좀 드실? 터뜨리면 안 돼. 어?
왜? 뭐야, 이게 터진 거야?
주황은 주황을 붙여줘.
아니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야.
음? 아, <laughs> 아, 다.
오케이, 그럼 내가 너가 창피할 것 같으니까 나도 좀 해줄게.
응.
어때? 이